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은 AI가 수익은 내가. 오늘은 네 가지 AI 도구를 조합하여 멋진 콘텐츠를 생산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midjourney, ChatGPT, 일레븐랩스, 그리고 편집 툴인 필모라입니다. 이 도구들을 사용하면 누구나 쉽게 스토리가 있는 화려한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상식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운명과 합창, 교향곡과 같은 걸작을 창조했습니다.
혹시 콘텐츠 제작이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걱정 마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결코 어렵지 않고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실 겁니다.
하지만 그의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은 제가 AI 도구들을 활용해 만든 일 분 사십오 초 분량의 영상입니다. 이제 이 영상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원이 큰 힘이 됩니다. 유튜브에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일정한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에 참여하려면 구독자 수가 최소 천 명 이상이어야 하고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총 시청 시간이 사천 시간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 조건을 충족하면 유튜브는 여러분의 영상에 광고를 게재하고 그 광고 수익의 일부를 여러분에게 지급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퀄리티 있는 영상을 제작하는 것이 힘들다고 여기고 포기하시진 않았나요? 내가 무슨 영상이야? 라고 생각하시나요? 영상은 피디나 감독, 아트 디렉터, 촬영 감독, 촬영 편집자 등이 만드는 고유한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아예 나와는 무관한 일이라고 여기셨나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영상만 잘 만들어서 조회수가 터진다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영상을 잘 만들 수 있는 요령을 당신만 모르고 나머지는 그 요령대로 영상을 쉽게 만들어서 수익을 얻는다면 여러분도 시도해볼 만하지 않으신가요? 물론 AI 도구가 없던 시기에는 전문가의 영역이 맞았습니다. 쉽게 접근하기 어려운 영역이었죠. 하지만 이제는 AI 도구가 있어서 그 활용법만 잘 익히면 누구라도 일정 수준 이상의 퀄리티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만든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활용법을 제공해 드릴 테니 마지막까지 꼭 시청해 주셔서 수익을 만드는 콘텐츠를 꼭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적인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혁신적인 작품들은 후대의 많은 작곡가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물론 꼭 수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용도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에게 수익을 만드는 AI 도구 활용을 알려드리는 AI 활용 정활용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도구는 midjourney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원하는 이미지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프로그램을 열고 원하는 이미지의 키워드를 입력하면 AI가 자동으로 멋진 이미지를 생성해 줍니다. 예를 들어 바닷가에서 노을을 즐기는 사람이라는 키워드를 입력하면 이런 아름다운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이 이미지는 나중에 우리가 만드는 영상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챗지피티를 사용해서 스토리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챗지피티는 아주 똑똑한 AI 도구로 여러분이 원하는 주제에 대해 멋진 글을 작성해 줍니다. 예를 들어 루트비히 판 베토벤의 삶과 업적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키워드를 입력하면 챗지피티가 자동으로 흥미로운 스토리를 만들어줍니다. 이 스토리는 나중에 영상의 내레이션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일레븐랩스를 사용해서 스토리를 내레이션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이 입력한 텍스트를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변환해줍니다. 예를 들어 베토벤의 삶과 업적을 다룬 스토리를 입력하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변환됩니다.
음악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 중 한 명, 베토벤.
이렇게 하면 우리가 작성한 스토리가 자연스러운 음성으로 변환됩니다.
그의 이름은 전 세계 어디서나 클래식 그의 음악성만큼이나 그의 학습법 덕분이었습니다.
이 음성은 나중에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삽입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필모라를 사용하여 모든 요소를 합쳐 멋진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모라는 사용하기 쉬운 편집 툴로 다양한 효과와 템플릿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영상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미드저니로 만든 이미지, 챗지피티로 작성한 스토리, 그리고 일레븐랩스로 생성한 음성을 필모라에 넣어 편집하면 완성입니다.
그의 이름은 전 세계 시대를 초월한 음악의 거장 루트비히 판 베토벤. 그는 어떻게 역사상 가장 위대한 작곡가 중 하나가 되었을까? 오늘 우리는 이 위대한 음악가의 학습 비밀을 탐구합니다. 베토벤의 여정은 어린 시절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보이며 초기부터 작곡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의 첫 번째 큰 도전은 청력 상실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운명과 합창, 교향곡과 같은 걸작을 창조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길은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는 건강 문제와 개인적인 고난에 직면했지만 이를 극복하고 음악을 통해 표현했습니다. 그의 두 번째 큰 도전은 음악의 전통적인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혁신적인 작품들은 후대의 많은 작곡가들에게 영향을 주었습니다. 베토벤의 공부법은 끊임없는 실험과 탐구에 근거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음악적 형식과 조화를 탐색했습니다. 그의 명언인 음악은 더 높은 계시의 언어는 그의 음악에 대한 신념을 나타냅니다. 이는 그가 추구한 예술적 표현과 감정의 깊이를 드러내는 말입니다. 그의 학습법은 마치 강한 파도가 해안을 향해 밀려오듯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경계를 넓혀가는 여정과 같았습니다. 루트비히 판 베토벤의 삶과 업적은 무한한 창의력과 열정이 어떻게 역사를 만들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영상에서는 에이아이에게 일을 시키고 내가 수익을 얻을 수 있도록 주요 아이디어와 프로그램의 핵심 기능, 즉 큰 흐름 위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더 디테일한 사용 설명은 피디에프로 작성하여 더보기란에 링크로 걸어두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하는 자료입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 후에 받아주시고 비밀번호는 영상 중간에 담아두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신 후에 열람하시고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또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